안녕하세요. 전세계 동물들을 탐구하는 시간 파파스 동물백과입니다. 이번 시간은 북극을 지배하는 얼음의 제왕, 새하얀 털을 가진 북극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북극곰은 곰과에 속하는 세계에서 가장 큰 육식성 포유류입니다. 바다곰이라는 뜻의 학명을 가지고 있을 만큼 북극의 추운 바다에서 살고 있는 동물입니다. 북극곰의 몸 길이는 이에서 삼 미터 정도입니다. 수컷의 몸무게는 사백에서 칠백오십 킬로그램 정도이며 암컷은 그보다 작은 백오십에서 사백 킬로그램 정도가 나갑니다. 실제로 수컷이 암컷에 비하여 거대한 몸집을 가집니다. 추운 북극해와 그 주변 캐나다, 러시아, 그린란드 등에 서식하며 야생에서 약 이십에서 삼십 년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북극곰의 털은 사실 투명하며 내부의 공기층이 빛을 반사하여 하얗게 보입니다. 피부는 검은색으로 태양열을 흡수해 체온을 유지하며 두꺼운 지방층 덕분에 영하 오십 도에서도 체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북극곰의 거대한 앞발은 얼음 위를 걷거나 사냥할 때 유리합니다. 강하고 큰 발톱은 먹이를 찾거나 얼음을 깨는 데 사용됩니다. 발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기능을 하는 미세한 돌기가 있어 빙판에서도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북극곰은 한 번에 백 킬로미터 이상 헤엄칠 수 있는 뛰어난 수영선수입니다. 발가락 사이에 부분적인 물갈퀴를 가지고 있어 시속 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물속에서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북극곰은 거의 완전한 육식동물로 바다표범을 주요 먹이로 삼습니다. 특히 고리무늬 바다표범과 털개 바다표범을 사냥합니다. 얼음 구멍 근처에 숨어서 기다리다가 표범이 숨을 쉬러 올라오는 순간 강한 앞발로 단숨에 낚아챕니다. 바다표범 외에는 새, 물고기 등을 사냥하기도 하며 간혹 나무 열매나 해초를 먹기도 합니다. 북극곰의 번식기는 삼월에서 유월이며 임신 기간은 약 팔 개월로 한 번에 보통 두 마리의 새끼를 낳습니다. 새끼의 몸무게는 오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이며 눈을 감고 태어납니다. 어미는 삼에서 사 개월 동안 새끼에게 젖을 먹여 키웁니다. 삼 개월 후 눈을 뜨고 일 년 후 어미와 함께 사냥을 배우며 삼 년 후 독립을 하게 됩니다. 북극곰은 일정한 영역을 가지고 생활하지만 먹이를 따라 수백 킬로미터 이상 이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암컷과 새끼를 제외하면 대부분 단독으로 생활하며 다른 북극곰과 마주쳐도 싸움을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북극곰은 현재 멸종위기 취약종 상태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빙하 감소로 사냥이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북극곰의 지방층에는 다량의 독성 물질이 축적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북극해로 유입되는 화학 오염물질이 북극곰에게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각국 정부는 탄소 배출량 감축을 통해 기후 변화를 완화하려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으며 신재생 에너지 개발 및 온실가스 감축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강한 사냥 능력과 극한의 환경에서 살아가는 북극의 제왕 북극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북극곰의 어떤 점이 가장 흥미로웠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컨텐츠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